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아주 재미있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바로 영웅부대라는 단어입니다. 실제로 이 말 처음 들어보시는 팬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영웅부대는 일부 커뮤니티에서 남성 팬들을 환영한다며 재미있게 만든 단어로 보이는데, 임영웅님 팬덤을 말하는 영웅시대와 군부대라는 말이 합쳐서 만든 신생어로 보입니다. 특히 남성 팬들, 특히 젊은 청년 팬들을 지칭하는 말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와 같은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은 한 청년 팬이 부모님을 모시고 영화를 보러 갔다 임영웅님에게 빠져들면서 입덕을 하게 되었고, 그 입덕하는 과정을 후기 형식 게시물로 올리자 다른 팬들이 입덕을 환영한다며 댓글로 영웅부대를 언급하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우리 임영웅님이 백골부대 출신이고 영광군도 현재 군복무 중이라서 영웅부대라는 말이 정말 인상적이고 재미있게 들렸습니다. 한편 이번 영웅부대와 관련돼서 다양한 임영웅님 군대 관련 소식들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이와 관련된 소식 다양하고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영웅부대 관련 소식입니다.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어머니를 모시고 영화관에 다녀온 한 청년의 이야기가 전해졌는데요. 영웅시대 어머니가 콘서트에 한 번도 가지 못해서 이번에 영화관에 모시고 다녀왔다며 스크린X로 영화를 반강제적으로 봤는데 나중에는 굿즈도 사게 되고 영웅시대 팬분들 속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 점점 임영웅님에게 관심이 간다며 과거에 여자 걸그룹 덕질은 해봤는데 남자 연예인을 입덕하게 될지는 몰랐다며 정말 재미있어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를 위해서 임영웅님 후드티를 사면서 자신의 것까지 사게 되었다며 정말 신기한 경험을 하는 중이라고 글을 남기게 되었고, 엄마가 좋아하는 슈퍼스타 임영웅님과 팬분들이 앞으로 승승장구한다는 입덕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해지자 정말 팬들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팬들은 남성 팬의 입덕을 격렬히 환영한다며 이분은 효자가 확실하다고 전한 뒤 젊은 남자 팬들의 후기가 진심이 담겨 있어서 감사하다며 엄마가 좋으셨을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영웅부대라는 말을 언급했는데요. 임영웅님 팬들은 영웅시대이지만 특별히 남성 팬의 경우는 군부대가 연상되어서 영웅부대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웅부대 입대에 환영한다는 인사도 전하고 영웅시대 형님들은 특별히 영웅부대라며 일단 입대하면 전역이 없어서 말뚝을 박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라는 해병대 구호를 이용해서 한 번 영웅부대가 됐으면 영원한 영웅부대가 되라는 인사말도 전해주었는데요. 팬덤의 남성분들이 들어오니 정말 기뻐하는 것 같네요.
한편 이와 관련되어서 임영웅님의 군부대 관련 내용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예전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임영웅님이 백골무대 만기 전역을 했다는 임영웅님의 군대 선임분의 게시글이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 지금이야 모든 팬들이 임영웅님이 백골부대 출신이라는 것을 다 알고는 있지만 경연 당시만 하더라도 미스터트롯 출연진들의 군필 여부가 뜨거운 관심이었는데 가장 인기가 많았던 임영웅님의 군생활 소식이 전해지자 대한민국 남성으로서의 의무를 다했다는 사실에 팬들은 임영웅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미스터트롯이 방송 중이던 2월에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임영웅님이 자신의 군대 후임이라고 주장하는 글이 올라왔었는데 해당 게시글에는 12년에 전역을 했는데에도 정말 엊그제 같다며 축구도 잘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축구 멤버 모으면 꼭 끼어 있더라는 말도 전하면서 거기에다가 노래하는 애였고 키도 컸었고 검은 뿔테 안경을 끼고 있었는데 지금은 안경을 벗었다는 내용이었죠. 또한 게시글 작성자는 어느 날 소대 옆에서 노래 잘하는 신병이 들어왔다고 해서 한번 들어보려고 갔었는데 노래를 시켰는데 취중진담을 불렀다며 이제는 완전히 연예인이라고 임영웅님 실력에 감탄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백골부대 출신으로 부대를 배경으로 촬영한 임영웅님의 전역 후 사진이 게재되며 군복 입은 임영웅님의 모습이 포착되었죠. 실제로 사진에서 임영웅님은 182cm의 큰 키로 군복도 굴욕 없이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팬들의 큰 관심을 모았고, 과거 유행하던 뿔테 안경을 쓰고 짧은 머리를 한 임영웅님의 앳된 얼굴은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사진 속 임영웅님은 백골부대 마크가 부착된 군복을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과거에 진행한 브이라이브에서도 임영웅님은 하루가 몇 초였는지 군대에 있을 때 알았다며 우리 대대장님이 말씀해 주셨다라고 전했는데, 우리 대대장님은 항상 시간에 대해서 강조하셨다고 말했고, 군대에서 시간이 너무나 안 가서 숫자를 1억까지 세어봤다며 그런데 안 되더라, 절대 못 센다, 하루 종일 세어도 안 된다고 군 시절을 회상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당시 군복을 입은 임영웅님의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백골부대 덜덜, 훤칠하다, 잘생겼다, 영웅이 군대 가면 우리 엄마 울어, 보면 볼수록 훈남, 군필이라 막힘없이 활동하겠네, 다행이야, 개구리 군복 오랜만, 일찍 갔구나, 예비군도 끝난 거 아니여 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첫짤 진짜 애기다, 군복 입었는데 다 잘생겼네, 진짜 군대까지 깔끔하게 갓벽이라는 말이 화제가 되었죠. 이렇게 군대 관련 내용이 화제되자 임영웅 군대 간다는 말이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하는 등 그야말로 초특급 화제를 불러왔었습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에서도 임영웅님의 군대 생활 추억이 전해졌는데요. 당시 오디션 특집에서 임영웅님이 직접 오디션 탈락 소식을 전해주었는데 이 당시 군인 신분이었던 임영웅님이 슈퍼스타 K에 지원하기 위해 대대장님께 심사를 받았는데 잘렸다며 그때 백골부대 대대장님과의 인연을 이야기한 적도 있었습니다. 또한 임영웅님의 군대 동료였던 친구와의 전우회로 현재까지 오랜 기간 인연을 이어왔는데 결혼식 참석부터 리로드 영상까지 참으로 많은 인연을 전해주었네요. 한편 군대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임영웅님의 부캐 임영광군 이야기인데요. 지난해 8월 임영광의 군입대 소식이 전해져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전해졌었죠. 이는 임영광의 인스타그램 IM글로리를 통해서 전해졌는데요. 그렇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친구들아 모두 안녕 이라는 글과 함께 짧게 자른 머리차림으로 육군훈련소 입소대대 앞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해 주었죠. 사진 속 영광씨는 파란색 트레이닝복을 입고 머리를 짧게 깎은 후 육군훈련소 앞에서 셀카를 촬영했는데요. 슬퍼 보이는 얼굴로 아쉬운 심경을 간접적으로 드러내어 주었습니다. 실제로 영광씨는 해시태그로 남자는 울지 않는다, 때어 되어가니 때가 되면 돌아오겠지라며 스스로 위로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 지난번 임영웅님의 전국투어 서울 콘서트에서 게스트로 나와서 이등병의 편지를 부르며 군입대 사실을 알린 후 이에 대한 후속 소식을 알리게 된 것이죠. 팬들의 반응도 정말 폭발적이었는데요. 영광이에게 기다리겠다며 잘 다녀오라고 전한 팬은 자신은 임영광 팬클럽 영광시대인데 티빙에서 영광씨를 관심있게 봤다며 어느 훈련소를 갔을까 궁금해했었는데 사진 속 배경이 육군훈련소 마크가 보여서 디테일까지 확실한 점이 정말 대단하다며 궁금증이 풀렸다고 전했네요. 한편 울지 않는다고 하면서 코가 빨간 건 뭐냐며 울지 말고 씩씩하게 군대 다녀오라는 의견과 군대가 좋아졌으니 말뚝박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한편 영광아 누나가 기다릴게, 면회도 갈게, 잘 다녀오라고 벌써 보고 싶으니 관물대에 웅틸다 누나 사진 붙여놓으라고 전해주었고 다른 분들은 관물대에 축구 잡지가 있을 것 같다며 임영웅님 대학 후배답게 축구 덕후가 되어서 돌아올 것 같다고 전했네요. 한편 장기자랑 멋있게 해서 꼭 포상휴가 나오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는데 결국 임영웅님은 놀라운 아이돌 댄스를 연마하며 군부대에서의 맹활약을 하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동료들과 함께 추는 애프터 라이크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현역 아이돌과 같은 모습으로 장르를 초월하는 임영웅님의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해 주었죠. 한편 팬들은 이제 앞으로 영광씨가 제대하면 바로 슈퍼스타 연예인으로 등극할 거라면서 나중에 제대하면 제대기념 콘서트를 하면 좋겠다는 의견도 주면서 역시 그 선배의 후배 임영광의 남다른 클래스를 확인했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계약은 안 했으면 대형 엔터사 대표님들 준비된 슈퍼스타가 있으니 꼭 데뷔시켜달라는 의견도 전하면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영광부대로 시작했었던 임영웅님의 군부대 관련 소식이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쇼츠 소식입니다. 7일 저녁 영웅시 임영웅님 쇼츠의 반가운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축하합니다. 당신은 따봉 웅토끼의 행운을 받았습니다 편이었는데 제목 옆에 토끼와 행운의 네잎클로버 이모티콘이 있었네요. 지난해 12월에 있었던 앵콜 콘서트에서 임영웅님이 부른 컨트리 꼬꼬의 원곡 해피 크리스마스였는데요. 하늘색과 흰색 후드 티셔츠를 입고 컬러풀한 토끼 머리띠를 하고 귀여운 율동과 가벼운 발걸음으로 흥겨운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간간이 살랑살랑 엉덩이 춤, 잔망미, 재롱미, 귀여움 가득한 무대를 선사했는데요. 이때 임영웅님의 텐션도 하늘 끝까지 올라갔고 가볍고 경쾌해서 몇 번을 봐도 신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올해가 계묘년 토끼띠인데요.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런 소품과 복장을 한 것 같습니다. 웅토끼의 행운 덕분에 티빙으로 언제든 임영웅님 콘서트를 보고 영화관에서 큰 화면으로도 만날 수 있는 행운을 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영화 관련 소식입니다. 그야말로 임영웅님의 영화가 초특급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개봉 일주일 만에 누적 관객 수 15만을 달성했죠. 실제로 3월 7일까지 입장권 전산망 통계를 보면 임영웅님의 누적 관객 수는 15만 2천 명을 돌파했고 누적 매출액은 36억 9,800만 원으로 이제 40억을 눈앞에 두고 있네요. 이 같은 영화의 인기는 높은 충성도를 보이는 팬덤의 N차 관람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면서 콘서트장에서 놓친 장면이라 멀어서 보지 못했던 표정, 디테일 등을 영화에서는 생생하게 볼 수 있는 덕분에 팬들의 입소문이 계속되고 있다고 인기 요인을 설명해 주었는데요. 특히 정면을 포함해서 좌우까지 3면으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CGV 특별관 스크린X는 피케팅에 실패해 임영웅님 콘서트를 직접 보지 못했던 관객들에게는 제대로 콘서트장처럼 즐길 수 있는 생생함을 선사했다는 관람평이 줄을 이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모델로 활동 중인 TS샴푸에서는 34번째 화보를 공개했는데요. 싱그러운 봄 분위기에 맞춘 연두색 셔츠를 입은 모습이었습니다. 임영웅님은 샴푸 모델로 완벽한 풍성하고 윤기나는 헤어스타일로 샴푸를 들고 정면을 환하게 웃으며 바라보는 모습의 사진을 전했는데요. 맑은 눈망울이 마치 대학생 같은 풋풋함과 상큼함을 듬뿍 담고 있네요. 한편 35번째 화보도 동시에 공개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임영웅님이 두 손을 엄지척하며 깜짝 놀라는 듯한 표정을 짓는 전신 사진이었습니다. 언제나 깜짝 놀랄만한 2m 다리의 피지컬을 보여주며 반듯하게 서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연한색의 바지와 운동화도 봄나들이 타기 딱 좋은 모습의 사진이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